안녕하십니까. 산림청장 최병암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비대면 활동이 많아지고 있죠. 젊은 분들도 등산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사랑하고 있는 등산, 등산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서 산악사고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5년간 발생한 산악사고를 살펴보면 실족, 추락, 또 개인질환, 안전수칙 불이행 같은 등산에 대한 사전준비 없이 무리한 산행을 하면서 발생하는 사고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좀 더 쉽고 재미있고 또 안전하게 산행하기 위해서 산림청에서 마련한 세로로 만나는 안전산행 캠페인과 함께 건강한 산행 문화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산림청에서는 국민들이 즐겁고 안전하게 산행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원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